이 스타프루츠 젤리가 얼마 하는지 내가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확인을 못했네요. 오늘은 해파리 축제 있는 날. 음, 울타리를 고쳤어. 이거 해파리 축제 있다는 거 알려주는 그거고, 이 친구가 여기 우리 또 스타프루츠 와인이 만들어졌죠? 이거는 바로 저장고에다가 저장을 해줍시다. 하수구 한번 가서 뭐 파는 거 바뀌었는지 한번 구경합시다. 안녕? 행운의 리본, 추억의 옛 모자, 시원한 모자, 중산모, 나비 리본, 티아라, 산타모. 와, 산타모 개귀엽다. 산타모 하나 살까? 이거 엄청 귀엽죠? 공무용 모자, 방수모, 수박머리띠, 파란 보닛, 땡땡이 리본, 치킨 마스크. 와, 되게 신기한 거 많이 파는데 산타모 하나 삽시다. 제가 이거 이 해군 모자 너무 오래 썼더니, 아, 이거 약간 좀 근데 좀 그렇다. 잠시만요. 이게 헤드셋이 헤드셋이 배터리 없다고 삑삑거려가지고, 이게 보기에는 어? 이렇게 보면 되게 귀여운데 막상 쓰니까 좀 푼수 같네. 어, 약간 그 꼴뚜기 같이 생겼어. 안 되겠어, 이거. 이거 말고 다른 모자. 이거 겉보기에는 되게 귀여워 보이는데 막상 쓰니까 그거네. 푼수네, 푼수. 그러면은 다른 거, 치킨 마스크? 이거 한번 써볼까? 치킨 마스크. 와, 이거 뭐야? 이건 더 이상하죠? 와, 이거 진짜. 근데 약간 신기해 보이긴 한다. 이거 당분간 이거 씁시다. 약간 좀 푼수 같긴 한데 신선하긴 하다. 이 나, 이 나비가 이렇게 흩날리는 나무는 뭘 의미하는 걸까? 그리고 하수구 가기로 했었죠, 우리? 하수구 가봅시다. 이쪽 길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가는 길에 이런 거 좀 캐주고, 어? 또 나무 캐러 오지 않기 위해서. 여기는 길 막혔고, 이 밑쪽으로 해서 갑시다. 이제 에너지도 겁나 많아가지고 웬만큼 나무질 해도 에너지가 다 바닥이 안 나네. 그쵸? 가자. 와, 이건 뭐냐? 쓰레기 겁나 버려놨네?
여기도 나중에 뚫을 수 있겠죠, 저희가? 뭔지는 모르. 저기가 마녀의 집인가? 이 친구. 이 친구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고추 하나 줘볼까? 어, 좋아한다. 자, 태양정수, 공어정수, 공어달걀, 스타드롭. <clears throat> 이거 스타드롭 하나 사자. 이거 하나 사고, 이거 하면 에너지 쫙 올라가죠? 삼백삼십팔이었는데, 어, 올라갔고, 수정바닥, 사악한 동상. 사악한 동상은 뭘까? 수정바닥 하나 해보자. 이것도 사고, 신기한 거 많이 샀죠? 수정바닥? 보자. 수정바닥. 땅에 두어 길을 내거나 말끔한 바닥을 만든다. 이거 한번 만들어 봅시다. 정제된 석영으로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자, 축제 시작입니다. 이 축제는 별로 볼 게 없죠. 그냥 해파리 오는 거 구경하는 그런 거죠. 우리 할머니랑 할배도 있고 하비 선생님 있고, 이쪽에는 뭐가 있나? 이쪽에 왜 연결이 돼 있지, 그쵸? 이쪽에 원래 연결이 안 돼 있는데 축제 같은 거 할 때, 아, 여기 사람이 있으니까 연결을 해놨네요. 마루, 어, 드미트리, 여기 레아 있고. 와, 완전히 감성 깡패다. 스쳐 지나가는 여름에 작별 인사를 한대. 감성 깡패. 자, 우리 마니 아줌마, 이거 알렉스, 우리 예쁜 헤일리, 그리고 꼬맹이랑 와이프 있죠? 와이프, 그리고 장모님, 버스. 자, 뭐 대충 둘러봤으니까 여기 에비게일 있을 것 같다. 역시 맞죠? 에비게일, 세바스찬, 샘. 이제 엔피씨 이름을 더 이상 헷갈리지 않고 완벽하게 외우고 있죠. 저도 이제 삼 년차 말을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자, 갑시다. 순장님, 이벤트 끝내주십시오.
이번 축제도 아주 다정하게 와이프랑 같이 해파리의 축제를 구경하고 있습니다. 잠시 구경 타임이 있겠습니다. 여름의 빛이 꺼져가고 해파리들은 거대한 무언가를 향해 계속 나아갔다. 아, 열두 시네요. 자고 내일을 준비합시다. 로즈 한번 만져주고, 그러고 보니까 오늘 레니를 안 만져줬는데 이제 이 친구 쳐가지고 침대에서 자겠죠? 와, 커가지고 침대에서 자네, 그쵸? 와, 이제 던져지네요. 좀 커가지고 이제 던져지네요. <clears throat> 잡시다. 이렇게 삼 년차 여름도 끝나고 가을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오늘 이 날씨가 바뀌는 첫날은 굉장히 바쁘죠? 어, 색종이랑 풀이 생각나는 계절이에요. 우리 이 첫날을 맞이해서 또 바쁜 하루를 보내봅시다. 오케이. 라무디우스가 선물을 줬는데 아주 쓰잘데기 없는 허수아비를 제가 좀 많이 뽑아가지고 저것도 배치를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 인벤토리 두 개가 들어와 있는 거 보니까 뭔가 비어있겠죠? 여기? 괜찮을 것 같은데? 음.
한 이쯤에 하나 더 박을까? 이쯤? 아니야, 괜찮은 것 같은데요? 괜찮은 것 같죠? 자, 일단은 들어가서 잡시다. 너무 늦었으므로. 오케이. 오늘 아주 가을 첫날 굉장히 눈, 눈 뜰 새도 없이 빨리 지나갔네요. 어, 오늘, 오늘 와이프 생일이네. 어? 오늘 와이프 생일이네요. 그럼 이제 다이아몬드 또 하나 딱 갖다 줘야겠죠? 생일. 신비로운 증표. 아, 뭐 이런 거를 또. 와이프 생일이라고 다이아몬드를 두 개를 갖다 줬어. 쉽시다. 지금 열세 칸인가 열두 칸일 텐데, 가보죠. 올해도 큰 호박을 기르실 건가요? 아니, 오늘, 이 올해는 크린베리로 통일할 겁니다. 이렇게. 이 스프링클러가 안 캐지게 좀 하고 싶은데, 제가 보기에는 무슨 블럭을 설치를, 설치를 해라 이런 걸 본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건지 모르겠어서. 네요. 아, 여기 아, 그 아줌마 있고, 저희가 한 열 개, 열 개 정도 사면 되겠죠? 여기다가 이렇게 네 개 할까? 이렇게 네 개 합시다. 도토리, 도토리 나무로. 자, 하나, 둘, 여기죠? 이렇게. 맞나? 두 칸? 여기 하나, 두 칸 띄우고, 여기 하나, 두 칸 띄우고, 여기 하나, 두 칸 띄우고, 여기 하나. 어, 이렇게 하고, 나무로 요거를 만듭시다. 그 오래된 바닥, 이것도 있을래나? 오래된 바닥 이거 가지고 있는 걸로 이렇게 다 해놓읍시다. 오케이. 여기는 우리 수액 채취용 나무 자리입니다. 근데 부족하네요. 보자. 이게 한 여섯 그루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여섯 개 정도는 해놔야지 또 사람이. 이게 은근히 양조통 만들고 이럴 때 참나무 수지 이런 게 많이 들어가가지고. 아, 이거 잘못했다.
여기다가 이걸 하고 여기로 하나 뚫어야죠. 이렇게. 어. 여기도 마찬가지. 두 칸, 두 칸, 두 칸. 그리고 이렇게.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렇게 해서 도토리 나무를 또 심으려고 했는데 없으니까 다른 걸로 심읍시다. 도토리 너무 심었지? 여기 있네요. 이거. 이거 아니야. 자식 이거. 단풍나무. 단풍나무 심자. 여기다간 단풍나무. 이거 다 캡시다. 우리 미관을 해치는 미관 파괴자들. 이거 캐고 없애고. 여기 뭐 씨앗 많네. 이거 먹고. 인벤토리가 없어가지고 이러는 거죠. 인벤토리 좀 비우고 옵시다. 여기다가 수액 채취기를 모아놔 일단. 어. 정리 딱 한 다음에 요거, 아 요거죠? 요거 이거는 넣고 단풍나무 하나 더 심고, 이것도 이 정도면 되겠지? 여섯 개면? 역시 돼, 돼지가 최고야. 여기도 많겠죠 그러면? 뭐가? 와 이거 뭐야, 공룡 태어났다. 새로운 도마뱀이 부화했다. 이름을 지어주세요. 어, 티라노. 공룡 태어났죠? 굉장히 지금 어? 얌전한 척 하는데 저거 크면은 겁나 난폭해지겠죠? 공룡인데? 다행히 애들이 빡쳐있진 않네요. 밥을 제때제때 줬기 때문에 빡쳐있진 않습니다. 다섯 칸이죠? 오랜만에 왔는데. 그렇죠? 자, 띠용, 띠용. 번들을 완료했다. 와, 난방기. 쓸데없는 거. 나 이미 있는데 줬죠? 게시판을 완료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고쳐질까요? 여기서 볼 일이 끝나면 우린 원래 세계로 돌아갈 거다 뭐. 오케이, 알겠어. 별거 없죠, 이거는? 와, 이거는 근데 멋있다. 멋있긴 멋있다. 이거 누구 자리니? 마을회관, 이거 촌장님. 촌장님 원래 이 자리인데, 이제 이제 제 자리죠. 촌장님 쳐내고 제가 저기 가겠습니다. 마을회관 이제 요것만 완성하면 끝입니다. 월아이만 잡으면은 끝입니다.